크래프톤이 오는 삼월 인생 시뮬레이션 게임 인조이를 선보입니다. 이 게임은 엔비디아와 협력해 에이아이와 쓰리디 기술을 접목했습니다. 김판수 기자입니다.
크래프톤의 대표 아이피 배틀그라운드가 글로벌 흥행을 이어가며 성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크래프톤은 지난해 삼 분기까지 누적 매출 이조 구백이십이억 원, 영업이익 구천육백칠십억 원을 기록하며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특히 해외 매출이 구십 퍼센트에 달해 고환율 수혜 효과까지 더해졌습니다.
배틀그라운드 아이피는 맵 업데이트, 신규 모드 도입, 다양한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전 세계의 이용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며 안정적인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모바일 버전까지 성공을 거두며 인도와 동남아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크래프톤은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올해 상반기엔 새로운 아이피로 신작을 내놓고 성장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오는 삼월 출시 예정인 인조이는 에이아이와 쓰리디 기술을 결합해 이용자 경험을 확장한 것이 특징입니다. 엔비디아와 협업을 통해 개발한 씨피씨 기술을 활용해 기존 오픈 월드형 게임 엔피씨보다 한층 더 다양한 소통이 가능합니다. 또 쓰리디 프린터 기술을 도입해 투디 이미지를 쓰리디 오브젝트로 변환, 게임 내 공간을 자유롭게 꾸미는 기능도 구현했습니다.
이미지와 쓰리디 오브젝트 생성은 물론 엔비디아와 협업해 개발한 게임 특화 on-device 에스엘엠을 도입해 게임 이용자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새로운 개념의 캐릭터인 씨피씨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업계는 새롭게 도입된 기술의 참신함이 인생 시뮬레이션 장르의 새로운 지평을 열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 인조이 안에 뭐 어, 여러 캐릭터 꾸미기라든지 뭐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이런저런 것들을 많이 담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글로벌 서비스까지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매출도 올리고 어, 본인들의 입김을 좀 어, 넓히겠다 이런 전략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져요.
에이아이를 이용한 씨피씨와 쓰리디 기술로 신작 경쟁력을 확보한 크래프톤이 배틀그라운드의 아성을 이어갈지 주목됩니다. 팍스경제TV 김판수입니다.